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이샤입니다. 자, 오늘도 군수공장 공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군수공장 배치는 맵 중앙에서 약간 좌측에 본부가 자리 잡고 있고 그 좌측에 보호막 생성기가 4개 있는 이 배치가 나왔는데, 오늘은 조금 특이한 점이라고 하면은 프로토 방어 타워들이 조금 많습니다. Grappler, 레이저, 둠캐논, 충격탄 발사기 이렇게 군데군데 프로토 방어 타워들이 조금 많은데, 기본적으로 이 배치 같은 경우는 좌측을 정리하고 프리 딜하는 방식으로 공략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오늘은 약간 조금 걸리적대는 애는 얘가 프리 딜을 할 때 조금 걸릴 수 있으니까 요게 지금 HP가 한 45,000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요거 하나는 포격으로 한다고 생각하고 나머지 좌측에 있는 방어 타워들을 쭉 밀고 마무리를 하면은 현재 제 레벨에서는 한 3, 4턴이면 충분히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1턴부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턴에서는 좌측 입구 쪽에 있는 박격포랑 충격탄 발사기 요거 두 개는 확실하게 정리를 해야 되고, 그 다음 추가로 여기 둠캐논을 조금 부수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일단 자리는 여기 둠캐논이랑 보급품 여기 사이 정도의 자리 잡고, 충격탄 발사기랑 박격포 쪽에 충격탄 발사기에만 포탄 한 방 던지고 박격포는 점사로 잡고, 쇼은 여기에 한 방, 여기 한 방, 여기 한 방, 여기 한 방, 네 방 정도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에 병력을 한 번에 다 내리는 게 아니라 지금 1턴에서는 요거 두 개만 확실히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1턴에서는 요거 두 개 확실히 정리하고 요거 포격을 조금 할 건데, 지금 제가 7부대가 타고 있는데 한 5부대만 내려서 요거 두 개만 확실히 잡고 나머지 두 부대는 우측편에 조금 내려서 여기 건물들 먹으면서 얘를 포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5부대랑 브리기만 내려서 갈 건데, 충격탄 발사기 요거는 포탄 한 방 쏴주고, 자, 요거는 5부대만 딱 내리면 되는데 연막 조금 안전하게 쓸게요. 아, 맞다. 지금 부족 효과가 있어서 연막 에너지가, 네, 제가 지금 보시면 연막 에너지가 별로 안 올라가죠. 지금 부족 효과 때문에 요거는 약간 좀 이득을 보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자리를 잡고 연막 좀 안전하게 쓸게요. 그 다음에 전투명령 눌러주고 박격포는 점사, 76 에너지면 4쇼 충분히 나오죠. 쇼크는 딱 4방만 쓰겠습니다. 자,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자, 박격포랑 충격탄 발사기 확실히 잡았고 조금만 더 빠질까요? 자, 한 번 더 전투명령 해주면서 그냥 맞으면서 추가로 공격할게요. 이거는 네, 이건 그냥 맞으면서 공격하고, 어우, 생각보다 엄청 많이 부수는데요. 오, 좋은데?
오, 많이 부셨어요. 에너지 16 남았고 여기에 두 부대를 마저 내려서 grappler가 조금 끌고 가겠지만 섬광이 아직 살아있나 보네요. 아이고, 섬광이 아직 조금 살아있어가지고 오, 위험할 뻔했어. 자, 여기서 에너지 조금 먹고 요거 포격할게요. 포탄 한 방 쐈으니까 일단 로켓포 한 방 쏘고 포탄 한 방만 먼저 딱 쏘고 그 다음부터는 에너지 먹는 거를 야야, 저기 레이저 닿는 거는 계산 바뀐데. 하나만 더 부수자. 하나만. 로켓포 한 방만 더 쏘자. 자, 그 다음에 로켓포 한 방 더 쏘고. 오케이, 많이 부셨죠? 아, 하나 더 부셨으면 좋겠는데 못 부셨네요. 자, 1턴은 이렇게 마무리. 자, 바로 직관을 하겠습니다. 2턴에서 계속해서 좌측을 밀 건데 이번에는 브릭 상사가 아니라 에버스파크 데이 태우고 갈게요. 에버데이가 critter 내보내주면서 어그로 조금 끌어주는 거 괜찮을 것 같고, 이번에는 약간 조금 깊숙이 여기 충격탄 발사기랑 여기 보급품 사이 정도로 침투를 해서 여기 1쇼, 2쇼, 3쇼 정도 하면서 방어타워를 더 밀도록 하겠습니다. 충격탄 발사기 두 개만 확실히 부수면 또 쇼기 한 방 줄어드니까 이번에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서 충격탄 발사기 두 개를 확실히 잡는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여기 아까 포격하던 둠캐논은 HP 22,000 정도 남았네요. 이거는 밀다가 에너지 남으면 그때 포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충격탄 발사기 두 개를 확실히 잡는 게 좀 더 좋아요. 자, 연막을 써서 안전하게 유닛들 내려주고, 자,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여기로 갑니다. 에버데이도 따라가지고, critter 있으신 분들은 쇼 던지기 바로 직전에 critter 하나 던지면서 바로 쇼 날려주면은 critter 어그로 잘 끌리니까 그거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거든요. 연막이 9시 방향쯤 들어갔을 때 critter 던지고 쇼 딱딱딱 던지면 돼요. 자, 저는 일단 3쇼만 딱 던지고 밀게요. 충격탄 발사기 하나, 두 개. 해킹 한번 누를까요? 강화대포 해킹했고, 자, 다시 쇼 한 방 더. 오케이, 강화대포 날라갔고, 다음 추가로 해킹 한 번 더. 요거 해킹으로 약간 어그로 끌면서 가면 괜찮네요. 다음 기관포랑 이쪽에 쇼크도 해야 되죠. 오케이. 어우, 많이 미는데 생각보다. 네, 따로 컨트롤은 안 할게요. 그냥 이거 병력 죽더라도 그냥 두겠습니다.
자, 이거 하나 더 부서지면은, 자, 요 정도만 하고 추가로 해킹은 하지 말고 아까 포격하던 여기 둠캐논 마저 포격할게요. 자, 요거 둠캐논 요거 날라가나요? 오케이, 둠캐논 날라갔고 에너지 조금 남았는데 여기 지뢰 제거 조금 해둘게요. 오케이. 자, 에너지 0이네요. 깔끔하게 딱 다 썼네요. 에버데이가 혼자 살아서 뭔가를 할 수 있으려나 얘가? 박격포 공격 계속 맞네요. 한 방 더 맞으면 죽겠다. 자, 그래도 2턴에서 꽤 많이 밀었죠? 아우, 에버데이 죽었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더 많이 민 것 같아요. 괜찮은데요? 한 번 더 직관을 해주고 2턴에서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잘 밀어서 3턴에서 마무리가 가능할 것 같거든요. 3턴에서는 여기 박격포 위쪽 공간으로 침투를 해서 여기 박격포 쪽에 쇼 치면서 아래쪽으로 쭉 밀고 내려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번에는 에버데이가 아니라 브릭상사 데려가는 게 좋아요. 왜냐? 에버데이 데려갔다가 에버데이가 크리터 내보낸 게 본부에 붙어요. 그러면 여기 레이저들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 두 개가 좀 걸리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에버데이 데려가는 것보다는 브릭상사 데려가는 게 훨씬 좋습니다. 괜히 레이저 연장선 맞고 죽으면 안 좋잖아요. 그리고 여기 지뢰들이 조금 있는데 요거는 로켓포랑 포탄을 조금 써서 제거하고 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지뢰 제거부터. 근데 여기 기관포 이거 터지는 거 아닐지 모르겠네. 지뢰 제거 확실하게. 오, 기관포 터졌어요. 게이드. 그리고 여기 위쪽에도 지뢰 마저 정리하고, 아래쪽 지뢰들도 조금 위험해 보이는데 요건 이따 상황 보고 포격할게요. 자, 그 다음에 침투를 하겠습니다. 요거는 약간 돌아가는 게 에너지를 좀 더 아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둠캐논이랑 박격포 정도만 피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연막을 안 써도 돼서 요거는 섬광을 한두 개 더 쓰더라도 요렇게 돌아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지금은 하나 더 써야 돼요. 안 돼! 어우, 큰일 날 뻔했어. 연막 3개, 3개였나요? 네, 요렇게 해서 돌아가서 그 다음에 박격포 위쪽으로 갑니다. 위에 공간 있죠? 자, 여기는 조금 넓게 펼쳐 놓을게요. 잠깐 두 개 안 날라갔어. 다시 두 개. 네, 조금 넓게 펼쳐놓고 전투명령은 딱 눌러놓고 쇼 한 방. 박격포랑 강화대포 같이 묶어서 정밀쇼크하면 다 묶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주카도 좀 묶일 것 같아서 이거는 박격포만 일단 확실히 밀고, 자, 여기 지뢰 이거 조금 더 제거할게요. 로켓포 한 방만 더 쓸게요. 대포들은 그냥 조금 맞으면서 해도 괜찮거든요. 오케이, 지뢰 제거. 여기 하나 더 제거하고, 자, 기관포 잡을 때 쇼 쳐야 되니까 쇼는 조금, 어우 야야 늦었다. 자, 요렇게 하고 기관포 다 밀고 강화대포까지 다 밀면은 끝났죠? 이러면 끝났습니다. 여기서 살짝 한번 정비해주고 둠캐논 살짝 맞을 수 있거든요. 조금 삐져나오면 맞을 수 있는데, 아, 역시 살짝 삐져나와서 맞네요. 괜찮아요. 자, 전투명령 한번 눌러주면은 바로 끝. 네, 간단하죠? 오늘은 해킹할 거는 딱히 없었고, 제가 아까 2턴에서 밀면서 해킹을 조금 하긴 했는데 선해킹, 그러니까 먼저 해킹하고 갈 거는 크게 없고 그냥 주카를 활용해서 좀 방어타워를 밀면서 공략하는 게 조금 더 쉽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군수공장은 주카를 활용해서 좌측을 밀고 프리딜을 만드는 방식으로 해서 3턴 만에 공략에 성공을 했습니다. 제가 영웅을 어떤 애를 데려갔는지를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군수공장 공략을 위해서 키운 계정, 지금 현재 35 경험치 레벨이 됐는데 그 계정은 이따 저녁에 라이브에서 또 한번 군수공장 공략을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번 주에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